네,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128편에서 133편까지 말씀입니다. 128편의 핵심 구절은 5에서 6절로 보았습니다. The Lord bless you out of Zion, and may you see the good of Jerusalem all the days of your life. Yes, may you see your children's children. Peace be upon Israel. 128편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다고 하시고 그 손이 수고한 대로 먹고 그 집이 형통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집 안방에 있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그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을 것이라고 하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이같이 복을 얻을 것이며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복을 주시며 우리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자식의 자식을 볼 것이라고 하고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129편의 핵심 구절은 5에서 6절로 보았습니다. Let all those who hate Zion be put to shame and turned back. Let them be as the grass on the housetops, which withers before it grows up. 129편에서는 이스라엘이 말하기를 그들이 어릴 때부터 자신을 여러 번 괴롭혔다 하며 그들이 어릴 때부터 여러 번 자신을 괴롭혔으나 이기지 못하였다고 하고 밭 가는 자들이 자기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으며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는 수치를 당하며 물러갈 것이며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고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며 이른 것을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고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있을지어다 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130편의 핵심 구절은 5에서 6절로 보았습니다. I wait for the Lord, my soul waits, and in his word I do hope. My soul waits for the Lord more than those who watch for the morning. Yes, more than those who watch for the morning. 130편에서는 자신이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는다고 하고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누가 설 것이냐고 하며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자신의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주의 말씀을 바란다고 하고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자기 영혼이 주를 기다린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여호와를 바랄 것이라고 하였고 그가 이스라엘을 모든 죄악에서 속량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주의 자녀에게 구원의 길을 제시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131편의 핵심 구절은 2절로 보았습니다. Surely I have calmed and quieted my soul like a weaned child with his mother. Like a weaned child is my soul within me.
131편에서는 여호와께서 자기의 마음이 교만하지 않고 자기의 눈이 높지 아니하며 큰 일과 미치지 못할 기이한 일을 힘쓰지 아니한다고 하며 실로 자기 심령이 고요하고 평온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 어린 품에 있는 것과 같이 하였다고 하였고 이스라엘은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주는 겸손한 자를 기뻐하시며 그의 마음에 소원을 두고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고요하고 평온하게 이끄시며 참 평안과 기쁨을 허락하십니다. 권능의 하나님은 주의 자녀의 마음을 겸손하고 평안하게 이끄시는 분이십니다. 132편의 핵심 구절은 13에서 14절로 보았습니다. For the Lord has chosen Zion, He has desired it for his dwelling place. This is my resting place forever. Here I will dwell, for I have desired it. 132편에서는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해 그 근심한 모든 것을 기억해 주시길 구하며 다윗이 그 장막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침상에 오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눈으로 잠들게 아니하고 눈꺼풀로 졸게 아니하기를 여호와의 처소 곧 야곱의 전능자의 성막을 발견하기까지 하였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그것이 에브라다에 있다함을 들었으니 나무밭에서 찾았다고 하고 그의 성막에 들어가서 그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주께서는 주의 권능의 궤와 함께 평안한 곳으로 들어가시기를 구하며 주의 제사장들은 의를 입고 주의 성도들은 즐거이 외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133편의 핵심 구절은 3절로 보았습니다. It is like the dew of Hermon descending upon the mountains of Zion. For there the Lord commanded the blessing, life forevermore. 133편에서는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가 라고 하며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으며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으니 곧 영생이라고 하였습니다. 주님은 주의 자녀들이 서로 연합한 가운데 은혜를 서로 베풀기를 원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또한 주님은 형제가 서로 연합하여 동거할 때 그 가운데 기름 부음을 넘치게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참된 그리스도의 교제 안에는 영생의 축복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중요한 단어들을 살펴보면 결실, 그리고 고랑, 사유, 평온, 처소, 복과 같은 말씀입니다. 단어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